네, 감사합니다. 저기 오늘 꼭 제가 제주에 갔었어야 하는데 못 가서 대단히 아쉽고, 또 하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당이 건축된 걸 보니까 너무 마음이 기쁘고 흐뭇합니다.
맞아. 아멘.
또 여러 곳에서 그 형제 자매님들이 그 후원의 헌금을 보내주셔서 너무 반갑고 또 자랑스럽습니다.
음,
네, 그리고 물론 우리 교회, 제주교회는 참 사람 얼마 안 되는데 이렇게 합심을 해서 교회당을 짓게 되니까 역시 자랑스럽고요. 예, 이기풍 선교사가 제주에 혼자 들어왔었는데 지금 그렇게 제주에 교회들이 많이 생긴 겁니다. 우리 박영호 형제가 제주에 간 것이 우연한 일이 아니고, 이건 복음의 세계화를 위해서 필요한 어떤 기지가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한국에서는 서울 다음으로 가장 그 교통이 좋고 널리 퍼지는 그런 곳이 제주도입니다. 예, 거기서 제가 10년간 살았잖아요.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여기가 중요한 기지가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시작은 적지만 이것이 큰 씨가 돼서 언젠가는 전국은 물론이지만 세계까지도 복음이 전파되는 그런 모태가 되리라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오늘 그 말씀을 영광과 존귀로 관 쓰신 예수라는 그런 제목을 갖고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멘. 할렐루야.
시간이 많지 않고 그러니까 요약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세상에서는 잘난 사람, 못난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가진 사람도 있고 못 가진 사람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제가 여러 가지 갈등을 느끼고 있고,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급성장을 했기 때문에 그 여파로 뭐 빈부의 격차가 많아졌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다른 나라도 다 그러니까요. 근데 이 우주 안에는 사람이냐 천사냐는 아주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천사는 우리가 못 봐서, 하지만은 그 성경 안에 나오는 역사를 보면 천사와 사람의 관계가 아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음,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것은 바로 이 관계 속에서 창조된 것입니다.
예, 성경을 읽어보면 언제든지 하나님이 무슨 일을 계획하고 해놓으시면 꼭 따라다니면서 방해하는 자가 있어요.
음,
예, 그게 누구냐면 바로 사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음,
근데 이 사탄은 원래부터 사탄이 아니고 천사였는데 그 반항을 해가지고 그래서 마귀가 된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일종의 천사지요. 근데 이 천사는 하나님과 비슷해서 그 능력이 엄청나게 많고 또 그 죽지를 않습니다.
비슷해서. 음,
예, 그러니까 언제라도 하나님에게 반항할 수가 있어요.
음,
예, 죽지 않으니까요. 예, 그런데 사람은 천사에 비해서 약하거든요. 능력도 그렇게 없고 또 한번 죽지 않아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약점이 있는 거예요.
음.
죽기를 두려워함으로 일생을 종노릇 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평소에 죽음에 대해 생각하지 않지만은 사람 속엔 깊이 그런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아.
이 약점을 들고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 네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맡은단 말이냐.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바로 그 천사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바로 이걸 이제 밝혀내는 것입니다. 예, 사람이 무엇이간데 이렇게 존귀하게 쓰십니까? 이 말이거든요. 자, 우리 인생의 불행은 어디 있냐면 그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깊은 열등감이 있는 겁니다. 예, 우리나라는 지금 빈부 문제로 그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직접 본인들보다도 그걸 부추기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참 이상한 일이잖아요. 어디든지 그렇게 이제 반대하는 그런 세력이 있게 마련인데, 사람은 왜 불행한가? 그것은 사람 이상이 없으면 불행할 게 없잖아요. 예. 사람 이상에 누가 있기 때문에 불행한 것입니다. 예, 이걸 지금 히브리서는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야, 신기한 일이잖아요. 우리는 뭐 빈부가 문제다, 뭐 유무가 문제다 이런 걸 하고 있는데요. 성경은 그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천사냐 사람이냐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예, 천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세상을 지배할 것이냐, 아니면 사람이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세상을 지배할 것이냐, 이 문제입니다. 아주 차원이 다르잖아요. 예, 그런데 이 히브리서에서는 사람이 비록 약할지라도 예, 결국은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게 된다. 결국 세상을 맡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이상하죠? <laughs> 예. 예, 저도 옛날에 해보니까요.
이 일반 사회에 살면 이런 느낌을 갖기 어렵습니다. 사회에 살면 그냥 누가 더 잘났냐 못났냐, 누가 더 많이 갔냐 적게 갔냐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내가 목회하러 딱 들어와 보니까 이 문제가 부딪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야, 천사처럼만 됐으면, 예, 목회가 잘 될 텐데, 천사처럼만 됐으면 교회가 잘 될 텐데, 이 생각이 팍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쫓아다닌다고 몇 년간 고생을 했습니다. 근데 나는 아무리 해도 천사같이 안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방면에서는 내가 열등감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마도 내가 사람이 얼마나 귀중한가를 몰랐더라면 평생을 그렇게 살을 것 같습니다. 예, 능력이 없다. 죽는다. 예, 이거 가장 중요한 근원적인 문제거든요. 예, 밥이 좀 없는 것은 노력하면 또 얻어 먹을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능력 없는 것도 좀 노력하면 되고 참으면 되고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이 근원적인 문제는 이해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참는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예. 여러분이 이 세계에 들어와 보면은 이제 이걸 알게 돼요. 이것이 결국은 세상에 나가서는 이제 빈부냐, 뭐 잘났냐, 못났냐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문제가 해결되면요, 그 문제도 자동적으로 다 해결됩니다. 네. 내가 천사 앞에서 당당해지면 세상에서 어디 가도 내가 부족한 게 없는 거예요. 뭐 좀 잘날 수도 있고 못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예, 좀 돈이 많을 수도 있고 뭐 없을 수도 있는 거지 어떻게 똑같게 되겠어요? 예, 그러니까 똑같게 하려니까 싸움이 생기죠. 예, 그런데 내가 근원적인 문제가 해결되면 결국 그 아무것도 문제가 안 돼요. 참 이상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성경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아주 근원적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사람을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을 따라 자기 모양대로 지으신 것은 바로 이 문제 때문에 그렇게 지은 겁니다. 근데 사람은 세상에서 잠시 동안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됐대요. 그렇잖아요? 네, 능력도 없고 죽음이 있고. 그러니까 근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성경은 말하기를 잠시 잠시 잠깐 동안 조금 못하겠답니다. <laughs> 조금. 왜냐하면 아무리 사람이 고생을 해도요, 그 영광을 받아버리면 고생했던 것이 금방인 것 같아요. 잠시 고생 갖고요, 영광을 받지 못하면 하루를 고생했어도 평생 고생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참 이상한 일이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에 행복하려면 이 근원적인 문제가 해결돼야 됩니다.
영호 형제는 참 놀라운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뭐가 놀랍냐면요, 완전 밑바닥이 됐어요. 예, 월배 진천에서 고철상회를 상당히 크게 했었습니다. 예, 경북에서는 손꼽힐 정도로 크게 했었습니다. 그때 당시 추럭이 한 4대나 되고 이래요. 그래가지고 경북 일대의 고물들을 수집해 왔던 겁니다. 고물상의 계열을 보면 이래요. 내약가 끌고 다니면서 그 고철 줍는 사람이 있고요. 그것을 사들인 사람이 있고요. 또 사들여 가지고 그걸 또 어떤 중간상에 팝니다. 또 그러면 그 사람이 사가지고 또 그걸 모아서 그 다음 중간상에 또 팔게 됩니다. 예, 그러면 맨 마중에 이제 그 제철 회사로 들어갈 때는요, 엄청나게 큰 상회에서 그걸 사는 겁니다. 왜냐하면 포항제철 같은 데서요, 니아가로 끌고 온 거 사가지고 되겠어요? 안 되겠죠? <laughs> 차로 한 추럭 사가지고 되겠어요? 그거 안 돼요. 그러니까 아예 그런 거 취급을 안 해. 예. 포항제철에서 고철을 살려면요, 적어도 뭐 수백 대 뭐 이런 정도가 계속 계약이 되지. 뭐 추럭 한 추럭 가지고 가서 뭐 이거 사달라고 그러면서 아예 돌아보지도 않아요. 아, 명함도 못 내고 그래요. 상업의 구조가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 그런데 그때 그래도 아주 최고까지는 못 올라가서도요, 예, 중간중간상까지 올라갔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일시에 망해가지고요, 완전히 빈손 들고 제주도로 내려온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래 대단하다 그 말입니다. <laughs> 그 고생한 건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고생을 했습니다.
남자가 고생.
예, 너무너무 고생했어요. 그 고생 중에 또 결혼을 했잖아요. 예, 결혼한 자매가 그 보통 여자 같으면 못 살아요. 보통 사람 같으면 못 삽니다. 원체 <laughs> 영호 형제가 좋아하니까 살았죠. <laughs> 그 신혼방이 어떤 건지 아세요? 냉돌이에요, 냉돌. 예, 내가 한번 가봤는데요. 불이랑은 아예 뗄 수가 없게 돼 있고요. 전기장판 놔놓고 살더라고요.
아유,
근데 그 상태로 그냥 결혼한 거예요, 그냥. 예. 그런데도 하여간 그 살았다는 건 정말 <laughs> 놀라운 일 아닙니까? 예, 두 사람 다 정말 놀라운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성경 말씀대로 그 사람도 잠시 동안 천사보다 조금 못하겠지요. <laughs> 정말. 근데 오늘 이렇게 참
사람으로.
교회당까지 이렇게 지을 수 있도록 이렇게 넉넉하게 됐다는 걸 생각하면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네, 너무 자랑스럽고 우리 가운데 이런 형제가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예, 자랑스러운 그런 일입니다.
아멘.
누구라도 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예, 다. 예, 그렇지만 아무나 이렇게 할 수는 없거든요.
사람의 위치가 그렇단 말입니다. 사람의 위치가 천사보다 아무리 경쟁해도 안 돼요, 그게. 예. 지금은 경쟁사회인데요. 경쟁사회에서 행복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네. 그 세계는 아예 불행하기로 작정한 세계예요. 예. <laughs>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세계로 들어오기 전에는 행복이란 건 아예 없습니다. 예. 내가 조금 더 앞에 달린 가면 또 앞에 달린 놈이 또 있고 말이에요. 우리말 속담에 기는 나무에 나는 놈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예, 그것이 세상입니다. 예, 거기서는 우리가 행복을 찾을 수 없고 자기 만족을 찾을 수 없고 자기 성취를 완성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다른 세계로 판을 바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을 종합하면 그런 얘기입니다. 잠시 동안, 예, 잠시 동안 그 천사보다 조금 못하겠다는 거예요. 잠시 동안 못했어. 네. 여기서 사람이 다 넘어간 겁니다. 그 천사한테 넘어가서 선악과를 먹고 바벨로 간 것입니다. 멸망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이 문제가 없으면요, 인생 편안합니다. 아주 조용해지고요. 아무 일도 없어요. 예, 하나님께서 오직이 보시고 말입니다. 사람을 보시고 심히 좋다 했겠습니까? 하나님이 좋다 한 대로만 내 눈에 보이면요, 내 인생에 부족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예. 우리가 잘못 보기 때문에 인생이 불행하거든요. 근데 하나님 보시고 심히 좋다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다 했다. 야, 뭘 보고 좋다 했을까? 하나님이 좋다면 더 이상 좋은 게 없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내가 좋다 한 것은 가짜일 수도 있어요. 예, 착오일 수도 있고요. 예, 꿈을 꿔보면 뭐 아주 멋있는 꿈을 꿨는데 깨고 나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사람이 좋다면 그럴 수 있다니까요. 예, 당연히 그래요. 아니, 이병철 회장 같은 분이 뭐가 부족하겠어요? 근데 마지막 세상을 떠날 때는 뭔가 문제가 해결 안 돼가지고, 예, 질문서를 내놨잖아요. 천주교 신부한테다가 27가지인가 되는 질문서를 내놓고 돌아가셨다고요. 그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해놨는데요. 내가 보니까 질문도 안 되더라. 대답도 안 됐더라고요. 확실한 대답이 여기 있는 거예요. 천사냐 인간이냐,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분명한 대답은 여기에 있습니다. 조금 못하게 하셨대요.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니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케 하신 것이다. 예, 천사는 큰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그걸로는 만유의 주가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천사의 말을 누가 알아듣겠습니까?
큰 능력을 가진 사람의 말을 누가 알아듣겠습니까? 예, 죽지 않는 자의 말을 누가 알아듣겠습니까? 그러니까 만유의 주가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예수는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셨어요. 그러면 최하로 낮아진 거잖아요. 근데 그 안에 만유가 포함된다고요. 모든 사람이 그 안에 다 포함돼. 사람뿐만 아니고 만물이 다 포함돼. 그래서 만유의 주라고 그런 겁니다. 만유의 주. 예. 그분이 맏아들이 돼서 우리를 이끌어 간다는 말입니다. 이 말이 얼마나 이 희망에 벅찬 얘기입니까? 모든 것을 포함하는. 사람은 원래 그렇게 지어진 거예요. 예? 엿새 동안 사람 만물을 창조하고 마지막 날 오후에 사람을 지었다 하잖아요. 이것은 사람은 이미 만유를 포함하도록 지어졌단 말입니다. 응? 그러니까 우리가 만유보다도 높아야 되고 만유보다 귀해야 되고 만유보다 부해야 되죠. 근데 지금은 만유에게 종살이 하고 있잖아요. 네. 세상을 따라가는 게 그겁니다. 부러운 걸 따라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예, 자기가 부러운 걸 쫓느라고 평생을 살아요. 근데 마지막 가면 뭐 가지고 갑니까? 어쩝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쫓아가봐야 아무것도 없어요. 사막에서 신기루를 찾아가는 것처럼 그런 거예요. 근데 예수 안에 오면 그게 아니에요. 처음부터 완전해. 처음부터 완전해. 내가 살아보니 그래요. 이건 내가 책에서 본 얘기 아닙니다. 내가 살아보니 그래. 처음부터 완전해요. 예, 처음부터. 예수 안에서는 사람은 처음부터 완전해요. 부족함이 전혀 없는 거예요. 예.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영광이 뭐 쫓아 올라가서 얻어지는 게 아니고요. 원래 주어진 거라니까요. 얼마나 쉽습니까? 원래 주어진 건데. 예, 인생의 영광은 원래 주어져 있어요. 그냥 예, 내가 쫓아가서 얻은 것은요, 내 수고보다 항상 적지 수고보다 더 많은 영광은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야, 저 사람 뭐 공짜로 저리 됐는가 보다. 공짜가 없습니다. 내가 노력한 것보다 항상 적은 겁니다. 그런데 노력해서 영광스러워지려면 아무도 영광스러울 수 없어요. 노력해서 부가 되려면 아무도 부할 사람이 없어요. 부자들 앞에 가보면요, 더 공색해요. 더 공색해요.
밥 한 그릇 얻어먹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가난한 집에 가면 그래도 점심이라도 한 끼 먹고 가라 그러지만 부잣집에 가면 점심 먹으러 합니까?
인심이.
그러니까 인생이란 건요, 참 이상한 거예요. 알면은 너무 쉽고 너무 부하고 너무 귀한 거고요. 모르면 그렇게 옹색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인간이란 게. 오늘 히브리서 2장 말씀입니다. 요대로 요대로 여러분에게 읽어드리면 좋겠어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케 하심이 아니라 그러나 누구인가 어디에선가 증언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무엇이간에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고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케 하셨습니다. 야, 그러니까 사람의 밑에 만물이 있는 거잖아요. 한번 이치로 생각해 보세요. 예. 말 못하는 만물에게 사람이 왜 그렇게 복종하고 고생하냐는 말입니다. 예. 자기가 생각해봐도 어리석은 일 아니겠어요? 그래서 불가에서는 그걸 벗어버리려고 평생을 수도를 하는 거예요. 만물을 이겨보려고. 그런데요, 예수 안에 가면 평생을 고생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거기 바로 복이 바로 있다고요. 예. 이거 보십시오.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케 하시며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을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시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시며 십자가에 달린 분은 한 분만 있으면 됐어요.
아멘.
그 한 분으로 좋게. 더 이상 이제 사탄이 와서 너 인생은 너 아무것도 아니지 이렇게 할 수 없어요. 예, 왜냐하면 우리가 실상을 봤어. 실상을 봤어. 그러니까 난 오늘 <clears throat> 제주교회를 생각하고 또 영호 형제를 생각하면서 평생 동안 고생 많이 했어요. 많이 했는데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요, 잠시 동안이에요. 잠시 동안.
<laughs>
예. <laughs> 잠시 동안.
아이고 주여.
지금 이 제주교회당 뭐 크지도 않고 적지도 않지만은 예, 이 짓기까지는 참 그 많은 세월이 필요했습니다.
너무 고생.
오로지 그 목표는 이 한 가지 뿐이었는데 그걸 이루는데 참 많은 시간이 필요했어요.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잠시 동안이랍니다. <laughs> 잠시 동안. 예, 잠시 동안. 자, 우리 영호 형제한테도 이 모든 고난이 잠시 동안이기를 나는 바라고 있고 또 그렇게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잠시 동안.
아멘.
야, 내 일생을 이걸 위해 살았는데 잠시 동안이네. 이렇게 될 때 <laughs> 얼마나 큰 승리가 있겠습니까?
아멘.
예, 오늘 내가 꼭 가서 이 격려를 하고 싶은데 갈 수가 없어가지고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내가 제주에 가서 10년을 살다 왔습니다. 예, 영우 형제의 배려로 10년을 살다 왔어요. 집을 한 채 지어놓고 오라고 그래요. 예, 집을 한 채 지어놓고. 자기 집을 지으면서 내 집을 그 옆에다 똑같이 하나 지어놓고 오라고 해요. 그래 가서 내가 10년을 살다 왔습니다. 이런 사람이 어디에 있겠어요? 예. 내 일생에 이런 사람 <laughs> 처음 만났고, 예.
음. <laughs> 처음 만났지. 아멘.
예.
할렐루야.
정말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격적인 그런 일인데, 크게 생각하니까 이야, 나보다 영호 형제가 복을 더 받았네 이런 생각이 든다. <laughs> 더 많이 받았네 생각이 들어.
음.
예. 영자자매랑 둘이 뭐 여러 가지 어려움도 많았지만, 예, 그 추운 방에서요.
고생 얼마나 해.
제주 가서 보니까 제주 방도 그래요. 그냥 스레트 지붕 하나뿐이에요. 그게 스레트 한 장. 예, 아무리 제주가 따뜻하지만 그래도 생각해 보십시오.
방이죠.
예, 그걸 종이로 발라가지고 살고 있더라고요.
음,
그러던 사람들이 집을 지었던 거예요. 그래, 집을 지을 때.
음,
예, 지금 가보신 분 알겠지만 아주 멋있는 집을 지어놨거든요.
음,
근데 그것도 두 채를 지었잖아요. 함께. 예, 나를 주겠다고요. 예, 그래서 내 앞으로 등기까지 다 해준대요. <laughs> 그래서 내가 그걸 어디로 미국 가겠습니까? 가지고 가겠습니까? <laughs> 예. 참 내가 너무 많은 사랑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거 다 하나님께 받은 축복의 결과 아니겠어요?
음,
예. 복을 못 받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
음.
예. 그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laughs> 예. 예. 나는 다 반납하고 왔지만, 그러나 자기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지금도 내 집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넘치게 축복을 받은 겁니까?
이제 오기를 기다리고 가겠네. 음.
예. 뭐 많다고 축복받은 게 아니에요. 고생 많이 했습니다. 고생 많이. 하지만 그 고생은 잠시고 영광과 존귀는 영원합니다. <laughs> 예.
아멘. 할렐루야.
자, 이 교회당이 이제 모체가 돼가지고, 예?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된 날이 오게 되면 얼마나 큰 풍성한 것이겠어요?
아멘. 할렐루야. 음,
얼마나 큰 축복이겠어요?
음,
이기풍 선교사가 뭐 크겠습니까? <laughs> 진짜 복음이 나가는데, 예.
음.
참 사람이 행복할 수 있는 길이 나가. 예. 이 안에 오면 다 행복하고, 이 안에 오면 다 영광과 존귀로 관쓰는 사람들이 될 텐데, 이게 얼마나 귀중한 일입니까?
음.
예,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것, 인생을 복되게 하는 것. 이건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음.
하나님의 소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러 다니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소원을. 그러니까 얼마나 귀중한 사명을 우리한테 주신 것입니까?
음.
영원한 형제한테 준 것은 건강밖에 없어. 건강. 예, 그렇게 일을 해도요, 지치지 않고 일을 했거든요. <clears throat> 건강밖에 없어. 더 건강을 많이 주셔가지고 앞으로도 더 좀 일을 많이 해가지고 더 영광과 존귀로 관쓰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멘.
한 번 나한테 얘기하더라고요. 나 너무 일을 많이 했어요. 너무 일을 많이 했어. 예, 너무 일 많이 했다는 사람 나 처음 들어봤어.
음.
너무 일을 많이 했어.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잠시란 말입니다.
음.
하나님은 그보다 더 넉넉한 걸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한 거죠. 그렇잖아요.
음.
너 고생 많이 했지. 많이 했지만 내가 줄 거니 너보다 네가 고생한 것보다 훨씬 많다 이겁니다. 네? 더 많은 걸 받아보면요, 고생이 없어져 버려요. 내가 하루 일했는데 어렵게 일했는데요, 겨우 일당 받아오면은 말이지 속 아프지만은, 그 일을 했는데 엄청난 돈을 준단 말입니다. 그러면 야, 내가 무슨 고생했는 거 생각이 안 나지. <laughs> 이 말이요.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겠단 말이 이 말입니다. 나도 천사보다 못한 것 때문에 많이 열등감을 가졌습니다. 근데 사람이 존귀하다는 걸 알고 나서 그게 싹 사라졌어요.
맞아.
싹 사라졌어요.
잠시 동안이지.
예. 뭐 하루 이틀 잠시 그런 것 같아.
음.
난 몇 년간 그랬는데요. 별 군데 다 쫓아다녔습니다. 천사같이 돼보려고요. 예. 근데 이제는 그 천사가 전혀 부럽지 않아. 전혀 부럽지 않아. 사람이 훨씬 더 존귀하기 때문입니다.
음.
인생은 정말로 존귀한 존재로 지어졌는데, 예?
음.
그 천사한테 속아가지고, 우리가 천사한테 끌려다니고 종노릇하고, 예?
끌려다니.
치고받고 싸우고 아무리 가져도 가져도 배부르지 않고. 불교에 가면 아귀란 게 있어요. 아귀. 그게 뭐냐면 몸뚱이가 너무 커가지고 아무리 먹어도 먹어도 배가 안 찬대요. 몸뚱이에 비해서 목구멍이 얼마냐면요, 바늘만 들어간대요. 바늘구멍밖에 안 된대. 예. 그래 얼마나 배가 고프겠어요. 그걸 보고 아귀라고 합니다. 아귀. <laughs> 그 세상을 보고 하는 말이죠. 예. 불교에서 세상을 볼 때 아귀 같다 그 말입니다. 아귀. 예, 몸뚱이는 크고 목구멍은 작고 이래가지고 아무리 먹어도 먹어도 하고, 그래서 절에서 스님들이 어떻냐요. 밥을 먹고서 손가락으로 넣어서 싹 씻어 먹습니다. 왜냐하면 그 밥태기가 밥그릇에 붙어 있으면요, 하수도에 물을 버릴 때, 수채꾼에 물을 버릴 때 밥태기가 내려가면 아귀 목구멍을 막아버린대요. 그러니까 <laughs> 그러지 못하게 하려면 맑은 물만 줘야 된답니다. <laughs> 아무리 먹어도 먹어도 배가 차겠어요. 맑은 물만 먹고. 예, 세상이 그렇다고, 예, 절에서 그래 말해요. 절에서. 스님들이 얼마나 인간을 연구한 건지 아세요? 평생을 인간을 파고 들어간 거예요. 사람이 뭔가 하고. 예. 뭐가 진실인가 찾는 그게 불교거든요. 그냥 그 사람들 하는 말이 맞죠. 뭐. 그 이유를 다 할 수가 없어요. 예. 아기래요, 아기, 아기. <laughs> 그러니까, 예, 우리는 천사보다 잠깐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같지만, 예, 하나님의 후계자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자로 영광과 존귀로 관 쓰신 예수. 우리가 그 안에서 함께 관 쓴 사람들, 예, 함께 아버지 앞에 갈 사람들, 아버지 앞에 와서 하나님, 나를 인생으로 지어진 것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이 무엇이간데 이렇게 사랑하시고, 인생이 무엇이간데 이렇게 존귀하게 여기십니까?
아멘.
그렇게 할 날이 오게 되기를 바라고, 제주교회가 그런 모태가 되기를 바라고, 오늘 또 이렇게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가 다 이 축복에 함께 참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